안녕하세요. 젬스톤티비입니다. 경기도 고양시에서 원당역 롯데캐슬 스카이엘을 분양합니다. 청약 일정은 칠월 십일일 특별공급을 시작으로 십이일에 당해 일 순위 진행하며 당첨자는 칠월 이십일에 발표합니다. 분양가는 최고가 기준 전용 오십구 에이 오억 팔천육백만 원이며 아파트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사년 팔월입니다. 당첨자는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 분양권 전매가 제한되며 당첨된 세대에 속한 분들은 앞으로 칠 년 동안 규제 지역에서 재당첨을 제한받습니다. 단지는 경기도 고양시 원당뉴타운 사 구역 현장으로 천이백삼십육 세대 중 전용면적 삼십오에서 오십구, 육백이십구 가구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성사초등학교와 원당 도서관 등이 있으며 지하철 삼 호선 원당역이 도보 육 분 거리입니다. 청약 신청은 수도권 거주자가 할 수 있으며 같은 순위에서 고양시 거주자 백 퍼센트 우선 공급합니다. 타 지역에 거주하는 특공 신청자는 예비당첨 앞번호 받으면 추가 당첨 가능합니다. 특별공급이랑 일반 신청하는 분들은 해당하는 청약 통장에 가입하고 본인이 현재 거주하는 지역 기준 예치금 미리 납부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은 전용 면적 팔십오 이하, 청약 가점제 칠십오 퍼센트, 추첨제 이십오 퍼센트로 당첨자 선정하며 일 순위는 청약 통장 가입 기간 이십사 개월 이상의 세대주만 가능합니다. 특별공급은 현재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만 신청할 수 있으며 생애 최초와 신혼부부, 노부모 부양이랑 다자녀 등이 있습니다. 특별공급은 같은 세대에서 한 명만 신청할 수 있으며 평생 한 번의 당첨 기회만 있습니다. 같은 세대원 중에 기존의 특공 당첨자가 있으면 이번에는 신청할 수 없습니다. 대신에 특공이랑 일반, 중복해서 청약하는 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입니다. 청약 가점제는 무주택 기간, 부양가족, 청약통장 가입기간 등 총 팔십사 점 만점입니다. 청약 가점제에서 무주택 기간은 만 삼십 세와 혼인신고일 중 더 빠른 날부터 계산하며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으면 해당 주택을 매도한 날을 포함해서 가장 늦은 날이 기준이 됩니다. 부양가족에서 배우자는 세대 분리와 상관없이 무조건 같은 세대로 판정하며 만 삼십 세 이상의 자녀들은 주민등록에 일 년 이상, 부모님은 삼 년 이상 함께 있어야 합니다. 추첨제는 칠십오 퍼센트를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 우선 공급하며 나머지도 현재 집이 없거나 일 주택 처분 조건부 세대 중에서 당첨자 선정합니다. 처분 조건으로 당첨된 분들은 새 아파트 준공 육 개월 내로 기존 주택 처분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